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쓸 수 없듯이 내 삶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말할 수 없어서 이제라도 내 삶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영혼들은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사랑에 매여 수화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직, 오직은 오른손에 엄지와 중지만 붙였다가 검지는 턱선에다 갖다 대시고요. 이것을 떼어주는 게 오직이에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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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주는 지읒을 가로로 한 다음에 주, 주의 사랑. 사랑은 왼손을 주먹 쥐시고요. 오른손으로 동그랗게 그 위를 쓸어주시면 사랑이래요. 사랑에 매여, 매이다라는 수화는요. 자, 주먹을 대시고 그거를 보따리를 우리가 감아서 묶는 거예요. 자, 보따리를 묶듯이 손을 약간 성글게 하신 다음에 묶으세요. 네, 매이다. 자, 내 영 기뻐. 나를 가리키시고요. 영은 손을 검지, 검지죠. 네, 우리 오른손의 검지를 관자놀이, 오른쪽 관자놀이에 갖다 대신 다음에 손을 성글게 해서 위로 올리는 거예요. 내 영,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기쁘다. 기쁘다는 기역이잖아요. 기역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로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약간 정말 즐겁듯이 기쁘다. 기뻐 노래하다. 노래하다는 오른손의 검지와 중지를 약간 성글게 하신 다음에 앞에서 이렇게 입가에서 올라가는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찬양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찬양하다로 표현했어요. 노래합니다. 위로 올려드리는 거죠. 1절 연결해 볼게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자, 묶는 거예요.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둘째 단입니다. 이 가리키시고요. 소망, 소망은 바위 틈에서, 이런 언덕 바위 틈에서 약간 풀이 자라는 것처럼, 그래서 소망이 있죠. 어두운 가운데서도 정말 자연은 신비죠. 네, 풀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소망의 언덕, 언덕은 우리가 한문으로 할 때 매산이라고 이렇게 산을 표현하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손으로 표현해 주시는데 왼손 가운데 손가락을 피시고 엄지를 피신 다음에 약간 매산의 모양을 만드신 다음에 언덕이니까 그 산을 덮고 있는 걸 언덕이라고 해요. 그래서 언덕. 다시요. 오른손 손바닥을 가슴 쪽에서 이 매산의 안쪽에서 산을 덮고 가는 게 언덕입니다. 언덕. 기쁨의 땅에서 기쁘다, 기쁘다, 기쁨의 땅에서. 땅에서는 바닥 지면을 가리키는데 지평선을 표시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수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굽여주는 게 아니라요. 모아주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손가락부터 해서 약간 지평선을 그려주세요. 기쁨의 땅에서, 땅에서, 에서는 장소, 그 땅의 곳에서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의 언덕, 언덕은 뭐라 그랬죠? 매산을 만드신 다음에 드시면 돼요. 다시요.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주는 그대로 표시하시고요. 오른손으로 지읒을 눕히신 다음에 올려드리면 주, 주에다가 깨는 왼손의 검지와 그다음에 약지를 피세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주, 깨 이렇게 갖다 대면 깨가 됩니다. 다시요. 주, 깨, 사랑 드립니다. 사랑을 드립니다.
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둘째 단 연결해 볼게요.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네. 2절입니다. 오직, 아까 엄지와 중지만 붙였다가 검지는 턱 아래다 댔다가 얘를 떼주면 오직이라고 그랬죠. 오직 주의 임재, 임재는 하나님이 오셔서, 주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다, 있다라는 수와 계시다. 그죠? 그래서 오셔서 계셔주시는 게 임재예요. 임재, 안은 왼손은 이렇게 가로로 수평하게 놓으시고 그 안에서 동그라미, 오른손을 검지를 피셔서 동그라미를 그리신 다음에 장소를 딱 눌러주시면 안이 됩니다. 그래서 안에, 다시요. 왼손 없이 해볼게요. 동그라미를 그리시고 장소를 대시면 돼요. 그래서 안에, 갇히다. 갇히다는 엄지를 이렇게 왼손으로 엄지 피시고요. 오른손으로 위를 덮으세요. 그래서 내가 일로 나가고 일로 나가고 싶지만 나갈 수가 없어요. 얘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갇히다, 갇혀 똑같고 내 영, 영이요. 그다음에 기뻐 찬양합니다. 2절 첫째 단 연결합니다. 오직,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2절에서는 이 소망이 아니라 이 소명이거든요. 이를 찝어주시고요. 소명은 짐, 짐을 이렇게 어깨에다가 탁 올려주면 소명이 돼요. 사명. 그래서 이 소명, 소명의 언덕, 아까 산을 덮어주는 게 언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거룩한은 생명을 이렇게 하듯이 입가에다가 이렇게 숨을 마셔주시는 게 거룩이에요. 거룩한 땅에서 똑같아요. 주께 경배드리다. 경배드리다를 엄지손을 피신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게 경배하다입니다. 그래서 경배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면 2절이 됩니다. 2절에 둘째 단 연결할게요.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후렴구입니다. 주께서, 주께서, 아까 주께서, 그죠? 주께서 주신, 주신, 주님이 주신 모든, 아까 주의할 게 모든은 이렇게 하면 완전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새끼손가락 정도에서 그냥 끝내주시면 모든, 모두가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랑은 위에서 하지만 은혜는 요 손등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은혜. 나는 말하다 수화. 양손 검지를 피신 다음에 입가에서 내보내는 게 말하다거든요. 그래서 말하다, 말할 수, 뭐뭐 할 수. 자, 손바닥을 코 앞에다 대시고 앞으로 내보내면 뭐뭐 할 수, 뭐뭐 할 수, 뭐뭐 할 수. 그래서 말할 수 없다, 없다 수화는 손을 털어줬어요. <clears throat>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내 영혼, 내 영혼 아까 했죠. 즐거이, 즐겁다는, 기쁘다는 기역을 해서 이렇게 했잖아요. 즐겁다는 지읒을 하는 거예요. 지읒을 해서 가로로 눕힌 다음에 엇갈려 하시면 즐거이가 돼요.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따르렵니다. 앞에 한 사람을 가는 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따르다. 그래서 두 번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한 번을 가셔도 되고요. 저는 주 이쪽에서 주님을 저희가 따라가는 거라서 그냥 같이 안 하고요. 그냥 주를 한 다음에 따라렵니다. 따라간다는 걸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주 따르렵니다. 결심이죠. 의지. 의지수와 그렇게 하고 말 거야. 네. 그래서 허리 뒤춤에서 주먹을 대신 거를 앞으로 왼손 손바닥을 쳐주는 거예요. 그게 의지수화. 그래서 뭐뭐 하고 말 거야. 네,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깨수와 깨, 내 삶, 살다수와, 그죠? 엄지와 검지를 양손을 피셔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래서 삶 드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연구 한번 해볼게요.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깨죠. 그래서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기쁨과 즐거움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마데테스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